대선 직전에 십구억을 세탁한 의혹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홍문종입니다. 심지어 이번에 그 이우현, 어, 이우현 의원을 수사하다가 그게 드러났대요. 그래서 그 홍문종 의원이 이제 곧 또 검찰에 불려갈.
음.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최경환도 딸려 들어갔고 구속영장이 발부됐고 이우현도 발부됐잖아요. 근데 이게 지방선거 관련한 거 하나, 대선 때 하나 해가지고 그 십수억 이상의 돈이 지금 홍문종 의원이 일종의 이제 받은 뇌물 수수한 그런 걸로 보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근데 여기 보면 우리가 흔히 돈 세탁이나 이제 비리 자금을 받고 돈 세탁을 하는 과정에 코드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음.
단어를 찾아보면요.
예, 예.
사학법인의 후원금, 기부금.
경민학원. 아.
네. 그 다음에 미술품 구매. <laughs>
아. 지금 기부금이 십이, 십이억 원 입금됐고요. 두 달 동안, 그러니까 그 달, 이천십이 년 팔월 달에 십이억 원 입금됐고, 그때 두 달 동안 십구억 원이 넘는 기부금이 재단에 들어왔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돈이 들어온 직후인 구월과 시월에 기부금 십구억 원으로 미술품을 구매했다. 지금 요렇게 발표가 된 거잖아요.
야, 정말 미술 애호가신가 보네요. <laughs> 그, 저, 경민학원과 그 예전에 그 아프리카 박물관 뭐 해가지고, 홍문종 의원 거기서 그 외국에 들어오신 노동자분들 거의 가혹행위에 가깝게 돈도 제대로 안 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참, <laughs> 보통 이거 상식 이해하잖아요.
네. 음. 네. 네.
학원의 기부금이라고 하는 건 대부분 어떤 식이냐면 학생들 장학금으로 주세요라든지 여러 가지 요원으로 주는 거거든요.
그쵸. 네. 되게 기부를 할 때 나는 요걸 요렇게 썼으면 좋겠다 라고 지정하는 기부금은 별 탈이 없는 기부금이죠.
음, 음, 음,
그런데 아무 요목이 없이 그냥 기부를 하면 이거는 이제 일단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경민학원에 미술품을 판 사람이 홍 의원의 최측근 김모 씨. <laughs> 그러니까 그거죠. 어, 우린 뭐 그런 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사실 그 미술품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모르지만 실제로 돈을 그렇게 한 특쿠션으로 세탁을 해가지고 홍문종 의원이 결국은 가져가는 그럴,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있고 이게 이제 박근혜 후보의 정치 자금으로 쓰였을 가능성도 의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개인 착복도 의심해봐야 되고요. 어, 어, 어.
배달 사고. 음, 네.
이분들 캐릭터를 보면 충분히 그럴 것도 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시기든 간에 지금 현역 의원들 두 명이 딸려 들어가 있고 비리로 지금 홍문종도 사실은 코앞에 와 있는 거잖아요. 이, 이런, 이런 게 드러났다고 하면.
근데 이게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얘기잖아요.
응, 응.
이게 이천십육 년 총선엔 또 무슨 일이 있었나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복마전이란 느낌이에요. 복마전이란 악마들이 엎드려 있는 무슨 신당 이런 건데 지금 우리가 이우현, 서청원 이야기도 나오긴 했습니다만 최경환, 다음에 홍문종 이런 핵심들이 그간 세월 동안 그건 엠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실세라든지 현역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얼마나 많이 해 드셨는지가 그냥 눈에 보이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조금 더 검찰 수사가 깊이 있게 수사가 되면 더 많은 얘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세력이 달라서 저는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민주 세력, 진보 세력 이런 분들은 현역 국회의원으로 있으면 사실 그런 돈 못 받죠.
아니, 일단 주변에 돈 많은 사람이 없어요. 제가 국회에 있을 때 만난 사람 중에 저보다 돈이 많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 예. 근데 그쪽 분들은 그런 마인드가 아니잖아요. 일단, 예.
주변에 많겠죠, 돈 있는 분들이.
일단 공천 한번 받으려도 자기들이 사실상 어떻게 그쪽에 주는 돈이 있고 그걸 뽑아 먹어야 되니까라도 비리를 저질러야 되고 그런 경우가 많죠.
많다는 소문은 꾸준히 도는데 그거를 많다 이렇게 알고 싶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세력의 차원에서 보면 이제 이를테면 지방선거가 뭐 피케이 쪽에서 민주당 유리하다고 하니 저쪽 분들이 막 넘어오는 경우 있잖아요.
네.
뭐 현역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
근데 답답하고 깝깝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당이 됐어요.
네.
문재인 대통령은 잘하려고 해.
네.
근데 사실 그런 성분, 원래부터 흔히 말해서 운동권적 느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잘 그런 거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쵸.
비리 부분을.
네, 네.
근데 넘어온 분들이 좀 섞이고 그러면서 나중에 여당이랍시고 내가 누군데 내가 당연히 공천받을 때 이쪽으로 건너올 때 뭐 자기가 썼던 비용들 같은 거 막 생각해가지고 그거 뽑아내겠다고 이제 그 비리로 딸려드는 사람이 정권 중반기 이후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주로 우리 당 지지율이 낮은 지역, 어려운 지역에서 자유한국당 쪽에서 우리 당으로 넘어오는 분들이 있고요.
음.
거제시장이 넘어왔어요.
음.
그래서 그게 이슈가 됐습니다.
예.
그 지역의 당원들은 어제까지 자유한국당 시장을 하다가 <laughs> 갑자기 우리 당으로 와서 다음 시장 나가겠다니까 황당하겠죠.
음. 애청자분이 거제에서 편지도 보내와서 저희 상황은 잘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겠죠.
음.
그래서 그냥 지금은 좀 똘똘 뭉쳐서 민주당의 정체성을 가지고 선거를 치르기를 당원들은 바라셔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이게 당, 소위 의사결정권자, 우리 당의 권자들은 이기는 게 목표잖아요.
음. 음.
과연 정체성과 이기는 것 어느 걸로 판단을 해야 되냐. 이기지 않으면 정체성도 못 지킨다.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결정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우리 당이 부산 경남 뭐 지역의 부산시장 선거는 유리할지 모르지만 뭐 거제나 뭐 소위 경남이나 이 지역도 안 좋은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민이 깊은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놓고 뭐 예를 들면 추미애 대표 지도부가 정체성을 잃었다 이런 극단적인 비판은 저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도부는 이겨야 돼요. 그리고 그건 숫자로 파악이 돼요.
물론 아직 지금 공천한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 경선해야죠, 당연히.
그리고 지금 뭐 넘어오는 사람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막을 수 있죠. 시장 정도는 당적이 있었기 때문에 심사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심사를, 심사 과정에서 못 들어오게 해라. 뭐 이런 거죠, 사람들은.
그런 분들이 계신 거죠. 근데 그 또한 쉽지 않은 거죠.
그러네요.
네.
지금 자유한국당을 한번 가볼게요. 언론상에는 세게 이야기들이 나오긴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총대 메고 이명박 엄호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어떤 이슈의 대척점에서 의례적으로 한마디씩 던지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명박 자체는 자유한국당한테는 굉장히 짐일 수밖에 없죠. 같이 엮여 들어갈 수도 없고 박근혜 폭탄, 핵폭탄이 한번 휩쓸고 지나가서 초토화된 거거든요.
네.
근데 더 큰 핵폭탄이 하나 있어. 이걸 잘못 건드리면 제이의 국정농단 사태보다 더 심한 게 나올 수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명박을 상당히 지금 취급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박근혜, 이명박이 둘 다 초토화되는 상황이면 자유한국당은 더 쪼그라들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고 안 하자니 그렇고 하자니 그렇고.
보통 이럴 때 쓰는 말이 뜨거운 감자냐 계륵이냐 이런 말을 씁니다.
음.
그런데 계륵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게 뜨거운 감자는 그래도 핫 이슈나 되고 거기에는 국민의 관심과 애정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뜨거운 감자예요.
음.
그런데 지금 엠비에 대해서는 애정이 있는 국민을 제가 못 봤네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관심은 오직 그 검찰 그 포토라인에 서냐 안 서냐 요거만 관심이에요.
그 박근혜 씨가 말년에 한 삼 퍼센트쯤 지지율이었잖아요.
음. 네.
그보다 못한 사람이 유일하게 이명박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 과거에는 필요한 줄 알고 써먹기도 했고 얼마 전까지 유에이이 그 말도 안 되는 논란이 일었을 때도 사실 이명박을 활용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지금은 계륵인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장제원 대변인이 가장 아주 선두에 서서 선봉에 서서 지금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내용도 가만히 보면 문재인 정부 흔들기 공격이지 엠비 옹호가 거의 없어요.
음. 어, 이명박이 사실 뭐 죽은 사자이거나 그렇다면 모를까 살아있는 사람이고, 박근혜, 이명박이 동시에 구속되는 사태가 벌어지면 사실 자유한국당의 어떤 정치적 위치도 훨씬 더 쪼그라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호를 안 할 수도 없어요, 또.
근데 이제 또 거꾸로 생각하면 이명박, 박근혜 두 명이 다 구속되는 상황은 흔히 역풍이 더 걱정돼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민주당 쪽에서 보면 문재인 정부와. 그런데 그 역풍을 별로 걱정을 안 하는 이 분위기가 뭘까요?
근데 저는 그 기존에 자유한국당 유를 찍어왔던 사람들의 심리는 이렇다고 봐요. 이명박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박근혜보다 이명박이 더 나쁜 놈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음.
우리 쪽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쪽 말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시대적 사명은 정치 보복 이런 걸 떠나서 이 어저께인가요? 청와대에서 반응이 그런 거였어요. 고위 관계자 이름을 빌어서 나왔는데 불법 사항이 나오면 그 불법 사항은 법대로 처리하면 된다. 우리는 검찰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한번 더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김성태 대표 하면 그냥 막 던지면서 공격하기잖아요.
음.
막 던지셔 보면.
변절자의 모습이에요.
어, 그런데 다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전 대통령이 대처해야 할 문제, 다스 문제에 관여하지 않는다.
아, 김성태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배신에 배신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더 세게 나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음.
리더십 차원에서라도.
그런 분이 여러 분 계세요.
네, 민망해서.
김머수님.
아, <laughs> 나 김문수인데, 손대님. 근데 홍준표하고 김성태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덤앤더머 느낌이 좀 나요. 이게 약간 좀 모자란 사람들이 정치를 하는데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 약간 모자란데 하는데도 뭔가 자기들끼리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 것 중에 아니 하다 하다가 이제 평창올림픽은 내 거다 이런 소유권? 그러니까 자기가 당대표 할 때 유치했기 때문에 평창올림픽에 내 지분이 있다 이런 <laughs> 이야기를 했고 저번에 왜
그렇게 지분이 있는데 흔듭니까? <laughs> 아유, 정말.
그리고 천구백팔십칠도 뭐 자기네
예, 보수당이 해결했다. 와, 보수 정권 때 해결됐다.
아 진짜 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좀 웃기고요. 그 와중에 이거 있잖아요. 서울시당 신년인사회가 오늘 있었어요. 오늘.
네.
오늘 있었는데 유효해가 그 행사장에 맨 앞에 가서 앉아있더라고요.
어머나.
동영상을 쭉 보는데 이 역대급 코미디.
근데 뭐 하셨대요?
그러니까 유해의 논리는 내가 제명을 당하긴 했지만 재심 신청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최고위원이야.
아,
내가 최고위원으로서 거기가 앉아있겠다는데 니들이 무슨 상관이야 하니까 그 서울시당에 왜냐면 그 행사에 홍준표가 월시간이 됐거든요.
아,
이제 거기서 이제 신년 인사회 뭐 이런 거 하니까 딱 앉아있어 쫓아내려고 막 벌떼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나 유해이 정말 싫어했지만 정말 불쌍하더라.
어.
<laughs>
그거를 뭐 그렇게 뭐 나가라 미친 엑스야 뭐, 뭐 이럴 것까지 있나요?
예, 욕도 하고 막
연약한 여성에게?
아, 왜 이러세요? 유해이 씨는 제가 보기에 어떤 바늘에 올라 계세요. 라이언 인형과 함께.
아.
정치인으로서 새로운 신개척을 하고 있는 분이신데, 어, 어.
근데 결국은 자리 뜬 거 보면 연약한 여자세요.
불쌍한 게 유해이를 참 싫어합니다만 또 그렇게 막 폭력배들처럼 몰려들어가지고 야 이 미친 엑스엑스야 막 하면서 나가. 나중에는 이제 마이크 잡은 사람이 계속 이야기를 해요. 자유한국당 당원이 아니신 분들은 속히 <laughs> 나가달라고.
그게 오직 유여해를 겨냥해서.
어, 어,
근데 보통은 자유한국당에서 행사할 때 그 외부 사람들이 오면 좋은 거 아닌가요?
어. 확장성 차원의 좋은 거죠.
그쵸. 음.
일반인들 오게끔 해서라도 해야 되는 행사인데 거기 앉아서 버티고 있는 유해나 홍준표 대표 오기 전에 치워야 되는 관계자들이나 정말 힘들겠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근데 진짜 홍준표 대표는 정신승리세요.
더, 더, 덤앤더머라니까요?
정말, 어, 그, 그게 뭐 같은 말에 다른 면인데, <laughs> 어떻게 사고체계가 그런지 모르겠어요.
희한해요.
어, 정말 희한해요.
어.
희한하고, 예를 들면 이 평창올림픽이 당 지도부가 구성된 지 삼 일이 되는 시점에서 국가적 경사를 맞이하게 돼서 내가 했다. <laughs>
아, 진짜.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세계의 스포츠 축제를 현 정부가 남북 정치에 이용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독해가 안 돼요, 제가.
어, 나는 독해는 좀 돼요.
독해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러니까 평창 올림픽, 지금 핵이 굉장히 염중한 시기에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북한을 국제사회로 지금 끌어냈다 이런 거잖아요.
남북 정치는 뭔 말이 돼? 근데 북한이 그 우리 평창 올림픽 기간에 미사일 도발하면 이 홍준표 대표가 유치하신, 대표된 지 그 삼 일 만에 유치하신 이게 무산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저번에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중앙일보 칼럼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이명박이 동시에 입장하는 건 뭐 어떻게 했느냐 하고 하면서 이명박이 평창올림픽을 유치한 사람이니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러면서 또 홍준표도 이런 식으로 또 숟가락 갖다 하나 얹고.
그러니까.
아니 유치한 건 뭐 그랬다고 쳐. 인정해줘야죠. 뭐 팩트는 팩트니까. 근데 지금 이명박은 잠재적 범죄자인데다가 수사를 하고 있는 당사자를 어떤 국제 행사에다가 그렇게 내밀기 좀 부끄럽죠?
아니, 그리고요, 그런 역사가 없어요.
음, 음.
이게 국가 행사라는 게 사실은 쭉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전 대통령이 한 일을 이어받아서 지금 대통령이 하고 이건 당연한 건데 그렇다고 해서 동시 입장하고 이런 거 저 일도 못 봤어요. 지금까지. 그리고요, 제가 이 홍준표 대표가 좀 정신승리고 내지도가 진짜 궁금한 게 이런 표현 했잖아요. 문슬람 댓글 여론 조작, 문정권 오래가지 않을 것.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뭐 탄핵하겠다는 거야 뭐요?
어, 그러니까요. 그 오래 가지 않을 것, 이거는 뭔 말이 돼요? 한 이백 년 안 간다 이런 소리도 아닐 테고.
음.
그리고 거기에 우리는 민심만 보고 갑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참으로 현명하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아, 이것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좌충우돌 하는구나.
그리고 진짜 이분의 말이 독해가 안 되는 게 많아요, 제가.
음. 제가 독해해드릴게요.
아, 독해해 주실래요?
네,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 찾아서 제가 해줄게요.
독해 하나당 천 원씩.
어, 홍준표가 또 무슨 말을 했냐면 여론조사까지 장악했다.
음.
나도 칠십, 팔십 퍼센트 나올 수 있어.
음.
이게 독해가 안 되더라고, 저는.
우리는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거는 정말 우리가 당 차원에서 민주당이 고소 고발해야 될 사안인데요.
어. 음.
관제 여론조사 기관을 동원해서 여론을 조작했다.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음. 근거 없는 허위사실.
네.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닌 자유한국당 쪽의 어떤 분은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을 깎아내리는 두 분이 계셨는데 그게 남과 여다.
음. 음.
그런데 여는 정리가 됐는데 남은 여전히 있다.
음.
그러면서 저한테 그 홍준표 대표가 계속 있는 거 좋으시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대답을 아니요.
자유한국당 쪽이 살 수 있으려면 홍준표 같은 자가 아니고 정치권에 뭐 새로운 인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만, 예를 들어서 지금 케이비오 총재로 가신 분 있죠.
네.
전 총리 정운찬.
네.
일반인들이 보기에 뭘 잘 몰라서라고 할지라도 완전히 새로운 얼굴로 당대표 가리하지 않는 한 더 이상 지지율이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봐요.
네. 네. 근데 하나 홍준표 대표가 대표를 할 수밖에 없었던 설득력 있는 분석이 있었어요.
뭡니까?
그때 같이 경쟁하던 분의 면면을 볼 때, 그러니까 김진태 의원보다는 홍준표 대표가 낫다.
김진태. 어.
이 말은 좀 설득력이 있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봐요. 예.
도찐 개찐?
김진태가 확실하게 박근혜 옹호 쪽으로 갔어야 된다고 봐요.
아, 대표가 돼서?
아.
<laughs>
확실하게 박근혜를 잘라내고 혁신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은 당대표가 리스크잖아요. 현재에서 보면 혁신이 안 된 상태로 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지려면 확실하게 쳐내고, 예전에 그런 말 한 적이 있거든요. 자유한국당 부류가 살아나는 방법은 우리 죽었다 생각하고 당 해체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참여하는 모습을 기득권 갖지 않고 보여줘야만 그게 돌아오는 거지. 이제 티케이 지역 딱 하나 갖고 정치하겠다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 지역 기반 갖고.
네, 네. 예, 그래서 대구 간 거죠.
음.
그리고 현실적인 이해관계도 있겠죠, 뭐. 대구가 가장 유력하니까.
박근, 예. 박근혜를 잘라내고도 대구에 가서 빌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홍준표가 대구에 가면 지지율이 삼 퍼센트씩 빠집니다. 티케이에서.